성도님들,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을 정말 절대적으로 신뢰하게 될 때는 초자연적인 역사가 우리 속에 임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구원의 문제, 병 고치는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 있어서 기적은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믿음 생활 잘하게 될 때는 먹고 사는 것은 하나님께 책임져 주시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을 하시고 나서 광야로 들어가라 했을 때에 광야에 하나님께서 뭐를 준비했습니까? 사십 년 동안 만나를 준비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게 될 때는 일용할 양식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육 장에도 보면 산상설교에 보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 하나님 모르는 자들이 구하는 것이라. 그리고 너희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칠 장에 십 장에도 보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으며 우리의 머리털 하나도 다 세신 바 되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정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내 마음속에 어떤 고민이 있고 어떤 걱정이 있고 내 삶이 어떻다는 걸 주님께 다 알고 계시는 것이에요. 결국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먹고 마시고 입는 그런 물질적인 문제보다 영적인 문제가 우리 삶의 먼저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도 살아갈 때에 성도님들, 내 삶에 뭐가 잘 안 되는 일이 있습니까? 트위스트 되는 일이 있습니까? 첫 번째는 내 삶 속에서 내 영성을 내가 체크할 수 있어야 되고, 내 예배생활 체크할 수 있어야 되고, 내 기도생활 먼저 체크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것들이 먼저 들어오고 나서도 계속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에게 새로운 일이 벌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언뜻 생각할 때에 항상 이 종교나 신앙 같은 것을 삶의 우선순위를 두지 않을 때가 참으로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업이 바쁘다든지 아니면 직장이 바쁘다든지 아니면 아이들 액티비티가 많다든지 이래 되면 신앙은 뒷전이 되는 것이. 그런데 성경에 우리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영혼이 잘된 같이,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된다. 이것은 절대로 빠질 수가, 이 순서를 변경할 수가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영혼이 먼저 문제인 것이요. 항상 먼저 우선이 돼야 되는 것이요. 늘 말씀드린 대로 왜 그러냐면 우리 몸은 영과 혼과 육으로 이루어졌는데 이 영이 육과 혼을 컨트롤한다 그랬잖아요. 내가 영혼으로 충만할 수 있을 때에 세상적으로 좀 잘 못되더라도 내 마음은 기쁨이 충만하게 되고 나중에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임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보면 제가 목회하면서 이십여 년 동안 하면서 보니까 교회에 정말 열심으로 신앙생활 하시고 교회 스틱 돼 가지고 있는 분들 보니까 영혼이 잘 되니까 다 삶도 다 괜찮아요. 사업도 잘 되고 직장도 잘 올라가고 자녀들도 다, 다 불러주시고 다 되는 게 돼 있어요. 보면 사람이 살다 보면 원망하고 불편한 일이 왜 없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교회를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 믿음 가는 데서 영혼이 잘 되기를 간구하는 분들은 하나님께 전부 다 책임 다 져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시험하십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하십니다. 예수님이 자기가 친히 무엇을 아시고 나서 빌립을 시험하시고 예수님이 어떻게 할 걸 다 알고 계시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시험하시는 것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두 가지 시험이 옵니다. 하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는 마귀로부터. 하나님이 오는 시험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진짜 테스트. 근데 마귀가 주는 시험은 우리를 실족케 하는 temptation, 유혹인 것이에요. 그러면서 주님은 빌립에게 어떻게 하실 줄 아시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중에서 과연 그들의 믿음의 태도가 어떤지, 이런 환경으로 됐을 때 광야에, 그 넓은 광야에 사람들만 있는데 해거름인데 그들에게 먹을 거를 주라 했을 때 제자들이 반응을 보는 것이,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너희들 반응이 어떠냐 그런 것이에요. 그러면서 문제에 부딪혔을 때 너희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반응을 가지고 어떤 시각을 갖느냐, 이거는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빌립을 시험해 보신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때때로 우리들에게 믿음을 달아보시는 것이, 인간적으로는 뻔히 안 되는 그런 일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할 것이냐 묻는 것이. 실제로 보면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뜻이 부족합니다. 빌립이 뭐라 대답? 불가능한 걸 이야기. 예수님 절대 안 됩니다. 그럴 때 안드레가 나서는 것이에요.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우리가 여기서 보면서 빌립식 집사와 안드레식 집사를, 빌립의 믿음과 안드레의 믿음을 동시에 보는 것이에요. 빌립은 이성의 신앙인 것이고 안드레는 믿음의 신앙인 것입니다. 두 신앙의 차이는 빌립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합리적인 말을 했는 것이에요. 맞는 말을 했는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듣고 싶은 해답이 아니었었습니다.